안녕하세요. 네, 김홍탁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Beldent라고 하는 이제 껌입니다. 예, 아르헨티나에서 만들었던 이제 프로젝트이죠. 아, 광고계에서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껌 광고 잘해봤자 뭐 얼마나 잘하겠냐. 뭐 껌 광고가 껌 광고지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 뭐 그것이 뭐 비싼 가격도 아니고 뭐 이제 한번 씹고 버리고 뭐 하는 것이겠죠. 근데 바로 이 Beldent는 아, 그런 어떤 편견을 아주 과감하게 깨버린 이제 그런 시도였습니다. 아, 제목이 Almost Identical인데 실제 이제 쌍둥이를, 그것도 아주 정교하게 닮은 이제 쌍둥이를 이제 다 모집을 했죠. 그리고 한 사람은 이제 껌을 씹게 하고 한 사람은 껌을 씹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예, 그런 모습에서 어, 질문을 하게 합니다.
Which one seems like he has more friends?
그리고 사람들이 그 질문에 대해서 버튼을 누르게 되죠. 가령 예를 들면은 에, 똑같은 이제 쌍둥이에게 경찰복을 입혀놓고 한 경찰관은 이제 껌을 씹게 합니다.
Which one has more imagination? Which one is the bad cop?
근데 거기서 얘기를 하죠. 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그 티켓을 끊을 것 같으냐라고 하면은 그것을 쫙 쳐다보고 있던 사람이 어디 버튼을 누를까요? 예, 껌을 씹지 않은 사람에게 버튼을 누른다는 얘기죠. 예, 그것은 뭐, 어, 강요하고 인공적으로 짜낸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바로 그 당시의 느낌 그대로를 표현하게 하는 이제 방법인 거잖아요. 일종의 어떻게 보면은 실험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을 그렇게 재밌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 이제 껌을 씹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그게 뭐 인상이 좋지는 않죠. 예, 좀 더 뭐 건방져 보이기도 하고 뭐 매너도 없어 보이고 하는데 좀 그런 편견을 깨버리기 위한 어떤 시도였고, 그것이 예, 강요하지 않고 사람들 마음속에 스며들게 만들었다는 그런 플랫폼이라는 관점에서 굉장히 성공적이었습니다.
Which one never puts money into the employee gift pool?
또 하나 우리가 서, 어, 어, 한번 살펴봐야 할 것은 아르헨티나라는 나라는 우리에게 뭐 이제 축구만 잘하는 나라 이렇게 인식이 되어 있는데 거기 또한 크리에이티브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근데 그 크리에이티브가 꼭 뭐라고 이제 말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은 저는 남미의 영국이라고 부르거든요. 예, 그래서 결코 과장하고 허풍 떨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어떤 지적인 세련미를 갖는 그런 크리에이티브를 선보이고 있는데, 바로 이 Beldent 껌 프로젝트도 그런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껌 광고를 이렇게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재미있게 보여준 프로젝트, 오늘 제가 준비한 어떤 프로젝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칸 광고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Which one seems like he has more friends? Which one gets invited to more parties?
Which one is the bad cop? Which of these bosses would give you a raise? Which one would fire you when you ask for a raise? Which one never puts money into the employee gift pool? Which one really enjoys giving you a ticket? Thank you.